안녕하십니까. 8월 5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 흐름 간단히 보겠습니다. 나스닥 시장 흐름이 1, 2, 3파동이 굉장히 좀 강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차후에 눌려도 매수기회로 좀 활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5파동 이런 흐름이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요새는 경기침체 우려 요 얘기가 이제 쏙 들어갔죠, 그죠? 작은 악재나 웬만하면 다 이제 무시하고 작은 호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베어마켓 랠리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내 증시는요, PBR이 2650이라 했습니다. 일배수가. 그래서 지금은 아직도 여전히 바닥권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2700은 기본적으로 넘어가줘야 되는 부분인데, 다만 여기서 이제 바로 가냐, 좀 쉬었다 가냐, 뭐 이제 그런 흐름이지, 넘어가는 거는 의심하지 마세요. 예, 코스피로 놓고 보면 1, 2, 3, 4, 5가 진행형이 돼 있고, 나스닥하고는 약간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반등 목표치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2530에서 전후 요 정도 이제 121선 여기 있죠. 2530은 한 번 정도 넘겼다가 조정이 들어와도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아무튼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지수가 흔들리면 21선 기준 잡아놓고 21선에서는 매수 포인트로 좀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거 아니어도 종목들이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좋은 종목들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게 많이 있죠, 그죠? 제가 이제 최근에 지난달부터 해서 승부볼 종목도 해가지고 많이 잡아드렸었는데 전부 다 급등했던 거 다 보셨을 겁니다. 한번 좀 살펴볼게요. 대주전자재료부터 차트만 보세요. 대주전자재료가 이때 이제 쌍바닥 여기였을 때 말씀드렸었죠. 이게 쌍바닥 안 될 때. 그리고 나서 주가 많이 올라왔죠. 30%나 올라왔네. 나노신소재. 이것도 쌍바닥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주가 많이 올라왔죠. 그죠? 20% 넘게. 그다음에 반도체가 그렇게 뭐 힘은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인타스를 워낙 잘 잡아드렸고 27,000원 얘기했었으니까, 예, 그것도 거의 30% 가까이 급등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대형주는 이제 네이버 하나만 딱 얘기해 드렸었는데, 네이버랑 뭐 카카오가 원래 같이 움직이니까 네이버 여기 24만원 얘기해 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제 주가 흐름이 여기서 한 15% 정도 많이 올라왔죠. 그죠? 이게 이제 승부 볼 수 있는 종목을 해서, 네, 잡아드렸었던 종목이고, 또 최근에는 엊그제는 제가 시멘트 좀 잘 보셔야 됐지. 시멘트 다 날라가, 오늘 다 그냥 거품 물고 날라가 버렸어요. 한일 시멘트. 저희는 이제 고려 시멘트를 이거를 어제부터 이제 매수를 걸어놨는데 미체결되고 올라가서 굉장히 짜증납니다. 어제 3,500원에 밑에서 좀 사셨으면 참 좋았을 건데, 이게, 네, 오늘 갭 뛰고 그냥 내달려 버렸죠. 시멘트도 잘 보셔야 된다고 이틀 전에 말씀 좀 드렸고요. 튀기 전에. 그 다음에 이제 어제는, 어제가 아니라 이것도 또 일주일 전에 아프리카 TV, 예, 이거 말씀드렸죠. 85,000원 밑에 사셔야 된다고. 예, 오늘 이틀 전장으로, 이 정도 무거운 종목이 오늘 장중에 6%, 어제도 마찬가지 이틀 동안 10% 넘게 올라오는 거는 굉장히 좀 강한 거죠. 아직 갈 길이 좀 많이 남았습니다.
자, 다시 아직 그 아프리카 TV는 가격대로 따지면 89,000원 이하 내려오면 여전히 매수 가능하다. 이 정도만 좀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뭐 넘어가면 카카오게임즈가 오늘 안 내려왔습니다. 워낙 강하게 움직여서 내려오진 않았고, 이건 매수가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조금씩만 올려서 1,000원씩만 올려서 보세요. 66,000원하고 67,000원 이렇게 좀 보시고, 손절가는 그대로 잡고 보시고, 그린케미칼은 안 내려오고 그냥 올라갔죠? 그냥 올라갔기 때문에 매수기가 없었고, 예, 쭉 내려오면 좋은데 안 내려오네요. 예. 자, 그리고 이제 또 여전히 이제 바닥권에서 매집하기 좋은 종목들이 정말 많은데, 저희는 이제 최근에 2차전지 중에서 아프리카 TV로 얘기하면은 요 정도의 위치에 있는 거, 요 정도, 예, 요 정도에 있는 거 지금 집중해서 이제 계속 매집하시라고 조금 강조를 좀 많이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워낙 저평가이기 때문에 뭐 쫄지 않고 할 수 있는 종목을, 예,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2차전지 쪽에 또 한번 좀 볼만한 종목이 또 있어요. 안 움직인 것 중에서. 그 다음에 다음 주, 그러니까 내일이 금요일이니까 다음 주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IT 종목이 좀 움직일 것 같습니다. 반도체 이쪽도 한번 잘 보세요. SK 하이닉스, 뭐 대형주는 크게 뭐 메리트는 별로 없는데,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얘네들 지금 오랜 기간 좀 쉬고 있죠, 옆으로. 뭐 다음 주가 아마 변곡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추세가 좀 넘어가는지 한번 잘 보시고요. 하이닉스는 제 기준에서는 95,000원부터 매수, 저 밀림목 매수 보는 게 맞는데 뭐 올라나 모르겠습니다. 이걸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요. 그 외에 반도체 관련주 종목들 중에서 주가 매집하기 좋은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잘 골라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DB하이텍을 하시라는 소리는 아니고요. 저는 이제 여기, 예, 요 안에서, 여기 안에서 내일 한 종목 정도, 여기서부터 이 안에서 이제 한 종목 정도만 좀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전에 DDR5는 저희가 매집해서 지금 계속 고하고 있다고 얘기 드렸죠. 그죠? 여기 이쪽에 한번 잘 보세요. 반도체 쪽이 다음 주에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유는, 광복절이 이제 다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다다음 주 월요일인데, 이재용 부회장 이제 사면 얘기가 아마 수면으로 다시 이제 올라오지 않을까, 그런 시점이 다음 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반도체가 전체적으로 좀 한번 움직일 수 있는 타이밍이 좀 됐습니다. 예, 종목은 얘기 안 해드릴 테니까 잘 골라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려시멘트도 폭등하는 거 보셨죠? 그죠? 예. 자, 제가 이제 대형주 중에서 승부 볼 만한 종목으로, 예, 한 종목을 제가 오늘 잡아드릴 테니까 한번 관심 있는 분들 좀 보세요. 예, 관심 있는 분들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LG전자도 끝내는 결국 같죠, 그죠? 네이버가 끝내는 같죠, 그죠? 예, 종목은 LG전자입니다. LG전자.
자, LG전자가 61선하고 21선하고 완전히 중간에 딱 찡겼죠, 그죠? 예, 완전히 찡겨 있습니다, 지금. 자, 주가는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 나 있는 자리, 예, 50% 빠져있는, 정확히 50% 빠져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가격 부담은 전혀 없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기본적으로 여기서 사면 10%는 그냥 1차 목표가 무조건 10%, 2차는 12만원, 예, 1차는 10만 7천원 이상, 2차는 12만원, 네, 기술적 반등 목표를 잡고 LG전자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또 승부주로 걸 수 있는 종목 드리는 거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좀 보세요. 매수가는 그냥 96,000원 이하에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96,000원에서 92,000원 정도까지 매수가 보시면 되고, 손절가는 그냥 최저가 잡으세요. 85,600원. 네. 악재가 터지지 않으면 여기는 뭐 깰 일이 없으니까. 자, 요거 이제 승부 볼 만한 종목으로 대형주 한번 추천드렸으니까, 머지않아 뭐 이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1차 10만 7천원까지는 뭐 그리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10% 이상은 충분히 볼 수 있다라고 좀 판단해서 좀 말씀드리는 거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고요. 저는 이제 LG전자 말고 IT 종목하고 이제 2차전지, 여기 있는 요 종목, 여기 있는 게 딱 2차전지가 너무 괜찮은 게 있어요. 여기 있는 거. 그리고 이제 반도체는 대부분 다 LG전자처럼 지금 요런 위치에 있고요. 요런 위치에. 예. 그래서 관심 있게 보시면 다음 주에 뭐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빠르면 다음 주에 이제 LG전자도 이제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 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하시면 되고요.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다 그대로 다 보내드립니다. 목표가랑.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